30세 이상 성인의 무려 50%가 고지혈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운동은 적게 하고 맵거나 짠 음식, 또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 또 잦은 음주와 야식, 포화지방산이 가득한 또 삼겹살이나 햄버거, 또 치킨, 과자 등 이미 우리의 일상이 된 것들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콜레스테롤이 적당히 우리 몸에 있어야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를 만들고 이 몇 가지 호르몬도 만들지만 너무 많은 콜레스테롤은 또 혈관에 죽처럼 끈끈하게 달라붙어서 혈관을 막기도 하고 결국 혈전이 생기기 때문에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등 치명적인 질환의 주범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소 먹는 것들 중에서도 유독 이 고지혈증을 더욱더 악화시키는 음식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고지혈증이 있다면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 테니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출발! 현대인들이 걸리는 수많은 질병이 혹시 고지혈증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이 고지혈증 때문에 생기는 질병들은 심장 질환만이 아닙니다. 이 암이나 당뇨를 비롯해 이 수많은 질병이 이 고지혈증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고지혈증이란 지방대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 혈액 중에 지방이 많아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태를 방치하게 되면 이 심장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등 상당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은 콜레스테롤 수치나 또 중성지방 수치를 통해서 알 수 있지만 사실 별다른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니 그냥 지나쳐버려서 병을 키우기도 합니다. 현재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인 분들이야 이 음식 저 음식 몇 번 먹는다고 해서 큰 영향을 주지는 않겠지만 고지혈증을 진단을 받은 분들에게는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음식의 경우 단 한두 번만의 섭취만으로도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거 좀 한두 번 먹는다고 갑자기 큰일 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네, 안타깝게도 큰일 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고지혈증에 좋지 않은 음식 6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당장 섭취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고지혈증에 위험한 음식 첫 번째는 바로 튀김 음식입니다. 튀긴 음식 사실 너무 맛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즐겨 먹습니다. 저도 예전에 떡볶이 국물에 김말이나 오징어 튀김을 찍어 먹는 것을 정말 <laughs> 좋아했는데요. 그런데 꼭 그렇게 먹고 나면 다음날부터 피부 트러블이 이렇게 꼭 생기곤 했었는데요. 튀김 음식의 문제는 음식을 기름에 튀기게 되면 지방이 산화되고 트랜스 지방이 형성됩니다. 예를 들어 탕수육, 닭강정, 치킨, 감자튀김, 또 고구마 튀김 등등 튀겨서 먹는 음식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 기름을 통해서 조리되는 모든 음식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기름에 튀긴 음식들을 섭취하게 되면 혈액은 빠르게 더러워지고 세포 내에 산소 공급이 빠른 시간 내에 차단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뇌에 필요한 산소의 공급이 차단되기 때문에 산소 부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튀긴 음식들은 가급적 줄이시거나 아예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아무리 식물성 지방이라고 해도 그 지방이 트랜스 지방으로 변형이 되면 우리 몸에 정말 해로운데요. 특히 이렇게 산화된 기름은 혈액을 더럽힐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 문제, 또 혈액 속의 염증 수치를 올리기도 합니다. 이런 튀긴 음식을 계속 드시게 될 경우에는 심혈관 질환뿐만 아니라 치매나 당뇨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고지혈증이 있으시거나 중성지방 또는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이 튀긴 음식은 멀리하시길 바랍니다. 고지혈증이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두 번째는 육식입니다. 평소에 국에도 고기 넣어서 먹고 또 반찬, 장조림부터 해서 사실 알고 보면 아주 조금씩이라고 해도 이렇게 저렇게 또 섭취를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한두 번 정도 먹는 육식을 별로 많이 먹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정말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드시는 것이 아니라면 평소에 다양하게 먹게 되는 고기의 양이 절대 적게 먹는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고지혈증이 있으신 경우에는 사실 육류 자체를 가급적 멀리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왜냐하면 특히 이 육류 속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은 상온에서도 굳는다고 합니다. 포화지방은 온도가 높으면 묽어져서 액체로 바뀌게 되는데요. 우리 몸의 온도에서 이 기름들이 굳어지게 되면 이 혈관이나 혈액이 굉장히 탁해지고 안 좋아집니다. 이렇게 포화지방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계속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이 굉장히 빠르게 망가지게 됩니다. 특히 평소 육식을 자주 먹는 사람이 채식을 하는 사람에 비해서 이 심혈관 질환이 높다고 알려져 있죠. 그러니 고기도 갈비나 삼겹살보다는 등심, 안심, 우든살과 같은 이 지방이 적은 부위, 그리고 닭고기 껍질이나 다리보다는 좀 퍽퍽한 흰 가슴살 부위가 그나마 낫습니다. 그러니 가급적 포화지방산이 가득 함유된 육식은 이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아주 철저하게 피하셔야겠습니다. 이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세 번째는 당이 많은 식품입니다. 여러분 평소 식사하시고 나서 디저트로 빵이나 케이크 드시나요? 혹시 만일 그렇다면 정말 안 좋습니다. 우리 몸에 밥에 반찬에 밀가루, 버터 이거 다 들어가면 당연히 배에 지방이 쌓이고 그 지방이 어디로 갈까요? 네, 바로 간으로 가서 간이 점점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빵! 정말 맛있죠. 그런데 딱 먹었을 때 그때뿐 좋은 거 하나 없습니다. 또 달달한 음식 이것도 정말 포기하기 힘들죠. 우리 왜 흔히 당 땡긴다, 당 충전하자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잠깐의 달달함이 우리 몸에 끔찍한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멀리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고지혈증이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네 번째는 유제품, 우유, 달걀입니다. 이 우유와 계란 하면 많은 분들이 무조건 건강에 좋다라고 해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드시는데요. 물론 건강에 문제가 없으신 분들이라면 상관없겠지만 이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이 이 유제품을 자주 드시게 되면 이 심혈관 질환에 상당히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유 1리터에는요, 이 지방 함량이 약 35%가 들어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이 우유에 들어있는 지방의 약 60%는 포화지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유와 달걀 또 치즈를 자주 드시고 계신다면 이것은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의외로 유제품이 고지혈증을 악화시키고 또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기 때문에 반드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꼭 이렇게 우유나 달걀이 아니더라도 과자나 토스트, 아이스크림과 같은 이런 식품들에도 이 우유나 달걀이 들어간 식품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잘 확인해 보시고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고지혈증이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다섯 번째는 식물성 기름입니다. 이 식용유 형태로 만든 이 식물성 기름이 사실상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이 계란 후라이나 계란말이를 구울 때에도 기름 막 부어서 지글지글 구워 드시잖아요. 네, 그것도 좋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코코넛 기름이나 팜유, 이것은 식물성 기름인데도 포화지방산이 상당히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러니 어떨까요? 당연히 좋지 않겠죠. 그런데 만일 식물성 기름을 드시겠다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많이들 추천하십니다. 그런데 이것도 올리브유를 공복에 한 숟갈 정도 먹으면 좋다, 안 좋다라는 말도 있는데 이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벌컥벌컥 많이 드시면 절대 좋지 않습니다. 고지혈증이 있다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여섯 번째는 커피입니다. 특히 젊은 연령층 분들의 고지혈증은 이 커피가 원인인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고 하는데요. 이 에스프레소와 이것을 희석한 아메리카노에는 이 커피의 식물성 지방인 카페스테롤이 들어있는데요. 이 카페스테롤은 커피 원두를 고온에서 볶는 과정에서 생기는 물질입니다. 이 갓 내린 에스프레소 위에 떠있는 황금빛 거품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또 아메리카노 마시다 보면 커피 표면에 기름이 이렇게 떠있는 것들을 보신 적 있으시죠? 바로 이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기 때문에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에는 커피를 자제하셔야 합니다. 카페스테롤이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원인은 이 지방대사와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몸에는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간에서 만들어진 콜레스테롤을 이용해서 이 담즙산을 형성하는데 바로 이 카페스테롤이 이 합성을 방해해서 콜레스테롤이 체내에 남아서 혈액 속을 막 돌게 됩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실 텐데요. 첫 번째, 이 커피의 카페스테롤 성분은 식물성인데 왜 몸에 안 좋다고 하는 걸까요? 네, 그 이유는 이 카페스테롤은 섭취하게 되면 이 간에서 콜레스테롤로 바뀌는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카페스테롤이 간으로 이동하고 간으로 이동한 카페스테롤은 콜레스테롤로 바뀌면서 간에는 콜레스테롤 양이 많아지게 되고, 이렇게 되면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진다. 이렇게 혈관벽에 과도한 콜레스테롤 침착을 유발하고 이 동맥경화증과 심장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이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또 피떡이 혈관에 쌓이기 쉬운데요. 그러니 휘핑크림 커피나 아메리카노, 또 믹스커피 이런 종류의 커피는 가급적 피하시고요. 이 드립커피나 더치커피, 또 분말 커피가 그나마 조금은 낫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도 평소 우리가 참 자주 먹는 것들이라서 아, 저걸 어떻게 다 안 먹고 사나 라고 하시겠지만 특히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한 음식들이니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멀리 하셔야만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고지혈증이 있을 때 먹으면 안 되는 음식 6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는 내용을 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건강한 대한민국 건강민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h, oh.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 hate it, but it's kind.